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스데반의 신앙.
스데반의 신앙.
여러분 혹시 인생 설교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목사님들은 가끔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 설교는 제 인생 설교입니다 라는 거죠. 자신의 삶과 정체성, 진정성이 가장 잘 녹아져 있는 설교를 말하지요. 설교를 듣는 성도님들에게 인생 설교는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내 인생에 가장 큰 영향과 깨달음을 준 설교 말씀을 말하는 거겠죠. 어, 여러분은 그런 설교가 있으십니까? 어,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질문을 저에게 던져보았습니다. 내게 만약에 딱 한 번의 설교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나는 어떤 설교를 해야 할까? 어떤 설교를 할 것인가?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설교를 할 때마다 이것이 오늘이 지금이 마지막 설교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스데반 집사님이 그러한 마지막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마지막 인생 설교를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설교를 미처 끝내지 못하고 끌려나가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당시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큰 충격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죠. 도대체 스데반 설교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길래 그러한 반응이 있었던 것일까? 사실 스데반의 순교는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었던 사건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이 온 유대를 넘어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흩어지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스데반의 설교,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교회 역사의 중요한 이 한 페이지를 기록한 스데반의 신앙, 이 스데반의 신앙은 과연 어떤 신앙이었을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을 주시는 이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로 충만한 신앙입니다.
예수로 충만한 신앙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접어들면서 신약의 가장 긴 설교가 등장을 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에 잡혀온 스데반이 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긴 분량의 변증 설교를 하게 되죠. 스데반의 지금 공의회에 잡혀온 죄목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성, 성전과 율법을 범했다라는 거예요. 스데반의 설교는 그것에 대한 반론인 거죠. 엄밀히 말하면 설교라기보다는 논증을 바탕으로 한 변론이었습니다. 스데반의 변증 설교의 요지는 이거예요.
너희가 예루살렘 성전에 그렇게 집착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바라보라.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도 갇힐 수 있는 분이 아니다. 어디 한 군데 갇혀 있는 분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사십팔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아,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으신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아브라함을 한번 바라봐라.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신 곳 어디냐? 이방 땅 메소보다미아였다. 요셉을 바라봐라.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어디 있었어요? 애굽 땅에서 애굽 우리 요셉을 인도했다. 모세를 봐라. 애굽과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은 직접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인도해 내셨다. 다윗의 때를 봐라. 예루살렘 성전 없어도 가나안 땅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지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이다. 너희 예루살렘 성전 집착증을 버려라. 이 요지가 이거예요. 그들도 다 아는 이스라엘 역사인데 가만히 듣다 보면 매우 불편해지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유대 선민의식을 가지고 거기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스데반 말로는 이건 불순종의 역사였다는 거죠. 율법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중요했는데 역사를 거슬러 보면 불순종의 역사였고 이스라엘 역사는 거절과 반역의 역사였고 수치스러운 역사였다라는 거예요. 그런 조상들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당신의 본 마음을 보내주시려고 보여주시려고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끝까지 계속해서 거절해왔고 급기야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냈는데 그도 거절하고 죽였다. 너희가 죽였다. 오십이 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이 설교에 쭉 이어오면서 뒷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역사를 모르는 사람, 이스라엘 역사를 모르는 사람은 그 자리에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만 스데반의 설교에 특이한 점이 있었다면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재해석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관점으로 보니까 기존에 알고 있던 역사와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세상의 역사도요, 어떤 한 사람의 개인의 인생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 우리들의 삶도요, 어쩌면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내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나의 인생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나는 완전히 실패한 인생이라고 낙심했는데 오히려 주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성공한 인생일 수 있고요. 반대로 나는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 예수의 방법으로 그 눈으로 살펴보니 내 인생은 참 수치스러운 인생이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 산헤드린 공의회에 모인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자기들은 아무 흠잡을 데 없이 선민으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자부했는데 예수의 기준으로 비춰보니, 스데반의 말씀으로 비춰보니 우리는 살인자였고 반역자였고 수치스러운 인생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스데반의 설교를 듣기가 너무나 괴로웠던 거예요.
오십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어떻게 했다고요? 이를 부득부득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특이한 표현이죠. 이를 간다. 어떤 동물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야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때 스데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우리 밑줄 부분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이고 그 오른편에 예수님이 서 계십니다. 여기 말씀에는 들어있지 않지만 생략된 문장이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보이는데 안 보입니까? 이런 거죠. 아무도 못 보는데 스데반의 눈에만 보여요. 성령 충만하고 예수 충만한 스데반에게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금 하늘을 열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도대체 왜, 왜 당신의 모습을 슬쩍 스데반에게 보여주셨을까? 보좌 우편에 계신다라는 이 표현은요, 관용적인 표현인데 모든 주권을 가진 통치자, 심판을 맡은 최고의 권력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왕 곁에 서 계신다라는 이 표현은 왕께 변호하는 자, 왕 옆에 서서 변호하고 중보하는 자, 중재하는 자의 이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한마디로 종합하면 이겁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심판하는 주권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스데반을 변호하고 스데반을 중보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스데반에게 살짝 하늘을 열어서 보여주신 이유입니다. 죽음의 경각간에 있는 스데반에게, 두려워할 수 있는 스데반에게 용기와 담대함을 주시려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야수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틈만 나면 물어뜯고 괴롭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아버지 곁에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변호해 주시고 중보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이 세상이 너무 힘들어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 마음으로 이해하고 예수님처럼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들에게 내가 지금도 너를 위해서 간구하고 지금 하늘의 광경은 너를 위해서 중보하고 있으니 조금만 더 힘내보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우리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보자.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겼노라. 하나님은 자신을 보여주시면서까지 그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싶으신 거예요. 왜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스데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우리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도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아도 지금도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팩트, 사실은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뜨겁게 중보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스데반이 성령으로 충만하니 영적인 눈이 열리고, 스데반이 예수로 충만하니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직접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예수 안에서 충만해야 할 이유 아니겠습니까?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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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왕 내 안에 계시네. 충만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확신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충만한 자에게 자기 자신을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스데반처럼 성령으로 충만하고 예수로 충만하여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요동치 않는 담대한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는 신앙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는 신앙입니다.
스데반의 말을 듣는 그 공회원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격분하여서 미친 듯이 달려듭니다. 오십칠 절 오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잠시 보여주시면은요, 지금 밑줄 친 부분을 보면 다섯 개의 동시, 동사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큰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고 달려들고 성 밖으로 내쳐서 돌로 친, 다섯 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얼마나 흥분되고 급박한 상황이었는지요. 귀를 막다라고 이야기하는 동사, 슌네스코라는 동사는 꽉 잡다라는 거예요. 듣는 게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귀를 꽉 막는 거죠. 오늘 이, 여기에서 표현은 안 했지만 아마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스데반의 입도 틀어막았을 거예요. 여러분, 입틀막, 귀틀막이 지금 이때부터 시작되었어요. 강제로 끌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진리를 소유한 자들이 품을 수 있는 행동일까요?
진리를 자유, 가진 자, 자유를 누리는 자가 할 수 있는 행동입니까? 공회에서 사실관계를 파악한다면 서로 변론하면서 시시비비를 따지면 돼요. 그것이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짐승, 짐승처럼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달려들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호르메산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거라사 군대 귀신, 성경에 또 한 번 나왔는데 거라사 군대 귀신이 돼지떼에게 달려들어 들어갈 때 썼던 그 단어를 이 자리에서 또 동일하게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들의 영적 상태, 영적 상태가 어떻다고요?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과 같다라는 거죠. 그들은 급기야 어떻게 합니까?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돌로 치기 시작합니다. 오십팔 절 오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을 스데반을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돌로 친다는 이야기가 좀 두 번이나 연속해서 반복되고 있어요. 저는 이 돌로 친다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생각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발 머릿속에서 지워졌으면 좋겠는데 지워지지 않는 장면이에요. 언젠가 누군가가 기도 부탁을 하면서 이슬람 그 과격단체가 종교인, 기독교인들을 학살하는 그 장면, 공개 처형한 장면을 영상을 보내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름이 정확하게 뭐라고 나오지 않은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봤는데 저는 또 그런 모습이 나올 때 자극적인 장면이니까 당연히 모자이크 처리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사형 장면을 아주 가까이서 찍었는데 생생하게 촬영했는데 머리를 총으로 쏘고 또 거의 시신이 부서지도록 총살하는 장면이었어요. 너무 순식간에 봐버려서 잔상이 내게 남는데 머리에서 지워지지가 않는 거죠. 거의 한 이 년이 지나고 있는데 아직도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요. 그 처참한 광경을 보면서 그 순간 생각났던 게 바로 스데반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때와 지금 무기만 다를 뿐이지 여러분 공개 처형, 이 종교적인 이유로 공개 처형 당하는 그 장면은요, 또 똑같이 동일하게 끔찍한 모습이죠. 사실 스데반은 그러한 자신의 죽음을 예감했을지 모릅니다. 공회에서 변론하는 목적이 뭐예요? 무죄를 증명해서 내가 살겠다는 건데 스데반은 진리를 말하는 것에 주저함이 없어요. 돌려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 말을 하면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도, 당장 죽을 수 있다는 것도 모르지 않았을 텐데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어 보여요. 대신 이 말을 하죠. 오십이 절 밑줄 부분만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자 자 되나니.
예수님이 율법과 성전을 완성하러 오신 구원자 메시아이신데 너희가 죽였다라는 거죠. 너희는 명실공히 명백한 살인자요 더 나아가서 메시아를 죽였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는 신앙, 그것이 바로 스데반의 신앙이었습니다.
아마도 가만 놔뒀으면 베드로의 솔로몬의 행각 설교에서처럼 강력한 회고, 회개 촉구를 했을 것입니다. 어찌할꼬 예수를 믿으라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럴 겨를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참지 못한 공회원들이 재판도 안 끝났는데 끌어다가 끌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에 맞아 죽는 순간, 돌에 맞아 죽어가는 그런 스데반, 스데반이 마지막에 말을 남기죠. 두 마디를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위대한 두 마디를 남기고 자니라 죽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습니까? 네, 얼마 전에 고난주간에 함께 봤던 가장 칠언의 말씀이죠. 예수님의 말씀이죠. 함께 읽어볼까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스데반의 삶의 유일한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살아도 예수님처럼 살고 죽어도 예수님처럼 죽기를 원했어요. 스데반의 인생이 다다르고자 했던 그 종착지에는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처럼 살고 죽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처럼 순교함으로 그의 삶은 비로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당시 사람들은 돌에 맞아 죽음으로 끝난 그의 인생을 실패한 인생이요, 패배한 인생이요, 비참한 인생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순교를 당한다고 해서 세상이 그렇게 변화되는 것, 변화되는 것 같지도 않고, 오히려 그 이후에 박해가 심해져서 교회가 흩어지게 되는 그런 초대교회가 더 힘들어졌다고 여겼을 수도 있어요. 모난돌이 정맞는다고 거룩한 믿음 드러내다가 괜히 교회에 더 누가 되지 않았냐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허무한 죽음 정도로 여겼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이 정말 그런 비참하고 허무한 죽음이었습니까? 스데반의 죽음이 위대한 이유가 우리가 함께 나눌 세 번째 신앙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죽어서 다시 사는 밀알 신앙입니다. 죽어서 다시 사는 밀알 신앙입니다. 먼저 스데반의 마지막 말을 다시 한번 볼까요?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예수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아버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하신 이 용서의 말씀, 이 용서가 그 현장에서 누구에게 어떻게 응답이 되었을까요? 지금 예수님을 끌어다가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군대, 군대의 지휘 책임자 백부장이 그 현장에서 예수를 영접합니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구예요? 옆에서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던 한 사람의 죄인, 그 사람도 예수님의 용서 안에서 회심하게 되죠. 여러분, 십자가의 그 현장에 있던 이 사람들이 회심했던 것처럼 스데반이 죽어가는 오늘 그 현장에 함께 있던 한 사람도 이제 곧 회심하게 됩니다. 그게 누굴까요? 누굴까요? 네, 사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큰 신학적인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이 사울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이제 죽어가는 스데반이라는 인물과 겹쳐서 등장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한 사람이 순교로 사라지고 다른 한 사람이 교회의 역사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것을 의도적으로 정확하게 겹쳐서 지금 표현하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팔 절 돌로 칠 때 사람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 앞에 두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돌로 친다는 이야기가 두 번 강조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사울 이야기가 껴있어요. 이것은 이 사도 바울이 돌로 치는 이 죽음, 스데반의 죽음에 책임 있는 유대 지도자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회심하기 전에 사울은요, 스데반을 적극적으로 죽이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우리가 잘 알듯이 어떻게 돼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스데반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증언하는 증인이 됩니다. 그리고 스데반처럼 똑같이 순교자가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스데반도 헬라파 유대인이었어요. 사울도 헬라파 유대인이었어요. 그들은 같은 지역에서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함께 지냈던 동료였자 동료자 동족이었습니다. 어쩌면 둘은 한때 같은 회당에서 우정을 나누던 그러한 친구 사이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스데반이 예수를 믿고 달라졌어요. 그의 믿음이 변질되었다고 생각하니 사울은 배신감도 커졌을 겁니다. 그 배신이 증오가 되고 종교적인 열심을 포기할 수 없었던 사울은 급기야 사울, 스데반을 죽이는데 적극적으로 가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죽는 현장의 책임자로 서 있게 돼요. 그렇게 모든 것이 다 끝나는 듯 했는데 여러분, 그게 끝이에요? 아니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사울이 스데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크리스찬으로 회심하게 되죠. 사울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여러분, 가장 먼저 생각났던 사람이 누굴까요? 스데반이 자기에게 했던 말, 죽으면서 남겼던 그 용서의 말, 그 말과 행동들 똑똑하게 생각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스데반을 떠올리는 바울의 마음, 스데반을 생각할 때 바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스데반만 생각하면 눈물나게 자기가 미워지고 가슴이 아리며 미안해하지 않았을까요? 스데반이 죽는 현장에서 외쳤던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죄를 돌리지 말라고 외치는 그 용서의 말이 살아 움직여서 바울이 죽는 그 순간까지 가슴에 끝까지 가슴에 새겨져 있지 않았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스데반은 사도 바울이라는 기독교의 위대한 인물 탄생을 위한 밀알이 되었던 거예요. 스데반의, 스데반이 한 알의 밀이 되어서 죽음으로 죄인 중에 괴수였던 사도 사, 사울이 사도 바울로 부활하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기독교 역사에 스데반이라는 밀알이 죽어서 바울이라는 새 생명이 태어났고요, 바울이 밀알처럼 죽어서 수많은 교회가 태어났습니다. 흩어진 교회들이 스데반처럼 바울처럼 밀알되어 죽어간 현장에 또 다른 밀알들이 태어났고, 교회가 곳곳마다 세워지고 이천 년간 그 밀알의 역사가 흘러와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믿는 자로서 구원받은 자녀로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스데반의 이러한 밀알 같은 죽음을 헛되다 비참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스데반의 죽음은 결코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 허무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죽음이자 삶의 완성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또 다른 생명을 살리는 인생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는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견고하게 세워진 것처럼 나는 얼마나 또 다른 생명을 견고하게 세워주는 자로 서 있는가? 나는 얼마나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관계적으로나 선한 영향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미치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새 생명을 낳는 영적 분만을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으며, 우리 교회 성도들은, 운정교회 성도들은, 목사들은 얼마나 새 생명을 출산하는 일에 힘쓰고 있는가? 생기를 잃어버린 인생이 얼마나 나를 통해 생기를 회복하고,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나를 통해서 천국의 삶을 다시 회복하고 있는가? 이런 밀알 신앙의 반대말이 뭘까? 제가 곰곰이 생각하는데 생각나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먹튀 신앙입니다. 먹튀 신앙. 내가 죽고 또 다른 생명을 낳는 신앙, 예수를 닮은 섬김의 신앙이 밀알 신앙이라면 먹튀 신앙이라는 것은 알죠? 먹고 튀는 신앙이에요. 말씀 먹고 은혜 먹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먹고 끝!
먹기만 하는 신앙이에요. 이것은 여러분 자기중심적인 신앙이죠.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이건 신앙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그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삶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는다면 먹고 튀는 신앙이 아니라 뭔가 선한 열매를 누군가에게는 어딘가에는 남기는 신앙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은 누군가의 밀알이 있었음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도 누군가의 밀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꿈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진짜 신앙인의 정상적인 생각 아닐까요? 오늘 광고 시간에 우물파기 사역의 보고를 간단히 드렸는데요. 우리 교회가 월드비전과 함께 우물을 판 지 언 사 년이 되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 교회가 한 것이 아니라 성, 성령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각각 움직여서 계속해서 이것을 이어지게 하셨어요. 아프리카의 다섯 기, 라오스의 열한 기를 파면서 열여섯 개가 되었는데, 우리 이번에 한 가정에 한 기를 또 더 하게 돼서 올해 열일곱 개가 되었습니다. 기적과 같은 이 섬김의 연속입니다. 제가 아무도 우물 파자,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얘기를 제가 강조한 적이 없어요. 하지만 성령께서 이 생명 살리는 일이 꼭 필요한 줄 알기에, 그 필요한 일이기에 우리 마음 안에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이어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난달 라오스 농지역에 우리 성도님들이 판 우물 가서 방문한, 직접 눈으로 본 것은 정말 큰 의미와 도전이 된 시간이었습니다. 우물 파는 게, 저는 우리 다 그렇잖아요. 우물 파면 아, 그래서 좋은 일이야, 선한 일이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이 단순하게 물을 제공하는 정도가 아니라 한 마을의 영적인 지형을 바꾸는 것이구나. 악한 풍습이 사라지게 하는 것이구나. 생명을 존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굉장히 기본이 되는, 근본되는 사역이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또 다른 생명을 위해서 흘려보내는 우리의 작은 섬김이 그 섬김을 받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절실한 것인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그 사실도 가슴 뜨겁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바라기는 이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참여하는 이 생명 살리는 사역이 우리 교회 안에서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파도 파도 마르지 않는 마르지 않는 샘의 축복이 우리 운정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명 살리는 일이 어디 우물 파는 사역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조금만 눈을 옆으로 돌리고 우리의 닫힌 마음을 조금만 열기만 해도, 누군가의 신음에 귀를 우리가 조금만 더 기울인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든지 언제든지 생명 살리는 그 일이 우리의 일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알지 못하고 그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맛보지 못하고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섬김의 밀알이 되고 믿음의 밀알이 되어서 한 생명을 주님께 인도할 수만 있다면 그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럽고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 인생이잖아요. 우리 모두가 생명 살리는 그 무언가를 남기고 가는 가치 있는 인생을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에게만이라도, 한 사람에게만이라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또 다른 생명을 살리는 그 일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우리 운정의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